1분 이내, 불과 몇백 원, 1,000원 이내로 90% 이상의 정확도가 되는 진단키트를 우리나라가 만들자는 거죠. 다시 한번 생각해야 될 부분들은 뭐냐면, 우리가 K방역으로 이름을 뜨고 난리를 쳤는데 K방역의 핵심은 진단키트였다는 거죠. 그럼 제가 한번 가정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 여러분들이 편해지실 만한 가정을 해보겠습니다. 지금 상태에서 식당 밤 10시, 12시까지는 문 열고 예배드리고 이런 거 종교활동 모든 거 다 자유롭게 하고 모여서 뭐 하는 거 다 자유롭게 하되 퍼져나가는 걸 막을 수 있는 현실적인 대법이 있다면 얼마나 행복하겠습니까? 근데 그게 왜 안 보였어요? 안 보였다는 건 뭐냐면 초심을 잃었다는 거죠. 진단키트의 최고 장점이 뭐였었냐면 대한민국이 단시간 내에 신속 정확하게 알았기 때문에 격리를 할 수 있었고 방역을 할 수 있었다, 역학을 할 수 있었다는 거죠. 근데 신속 정확 그 개념이 지금은 달라져야 된다는 거죠. 우리가 얼마 전에 뭐 신속 진단키트에 대한 얘기 나왔습니다. 사실은 그 키트가 일본이나 대다수의 나라들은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그 임신 진단기 같은 스타일의 항체 검사는 나와 있었다는 거죠. 근데 이 진단 키트를 현재 못 도입했던 거는 현실적으로 정확도에 대한 얘기였던 거죠.
정확도.
예. 그리고 그것 때문에 일본이나 베트남 이런 나라들은 한국의 진단 키트가 우수하고 빠르다는 건 알려줬다는 거죠. 그런데 만약에 여기에 가정 조건이 한번 붙어보겠습니다. 이거 비쌉니다 한번 하는데 나라의 돈이 곳간이 한없이 있는 것도 아니고, 자, 우리가 코로나가 걸렸는지 안 걸렸는지를 신속 정확하게 알 수 있는 방법에 가정을 해봐서 만약에 이게 1분 안에 가능하다, 비용 1,000원에서 5,000원 안에 가능하다, 확률도 8, 90%다, 이게 있는 어떤 진단키트가 우리한테 만약에 주어졌다 하면 식당 입구에서, 교회 입구에서, 절 입구에서, 버스 안에서, 집 안에서, 유치원에서, 학교에서 들어가면서 다 검사하면서 들어가는 겁니다.
실시간으로 언제 어디서든.
실시간으로. 예. 그리고 지역별로, 자, 오늘 10시에 사이렌을 울릴 테니까 모든 국민 여러분, 모든 구민 여러분, 모든 동민 여러분, 동시에 검사합시다. 모 지자체에서 한번 그런 식으로 했습니다. 근데 시간도 오래 걸리고 비용도 비싼 거 가지고 재산 뭐 몇십억이 들어가니 이게 효용이 있니 없니? 큰 돈을 가지고 큰 마음 먹고 한 건데 비용이 비싸니까 그랬다 이거죠. 근데 진단검사 하는데 500원, 1,000원이면 되고 불과 1분 안에 하면 되고, 그러면 식당에 들어가기 전에 들어가는 사람들 모두 다 검사하고 유흥시설에 들어가는 사람들 다 미리 검사하고, 그러면서 이상 있는 사람들 차단하고, 물론 전제 조건이 신속 정확해야 된다. 그리고 저렴해야 된다.
진단키트 전 세계에서 가장 좋은 거 우리가 먼저 만들어서 날렸다면 지금쯤 이거를 더 치중한다 그러면 치료제 백신을 만들고 물론 해야죠. 중증이나 이걸 위해서. 그것도 중요하지만 이거라면 현재 우리가 원하는 거리두기, 생계 이런 부분들을 갈 수 있다는 거죠.
그러니까 지금 단계에서는 신속하고 정확한 1분 안에 딱 판정할 수 있는 그런 진단키트, 신속 진단키트를 지금 만들어내는 거. 이게 지금 핵심이겠네요.
그렇죠.
그죠?
만들 수 있습니다. 그런데 발상의 전환하지 않으면 이제 쉽게 말씀드릴게요. 이 종이를 제가 접습니다. 보십시오. 한 번 접었고 두 번 접었습니다. 세 번도 접었고요. 네 번도 접었습니다. 다섯 번 접었고요. 자, 다섯 번 접었는데 기자님, 이거 앞으로 다섯 번 더 접어보십시오. 이 상태에서 다섯 번을 더 접어보십시오.
지금 힘들 것 같은데?
예. 한 번 접으니까 힘드시죠? 자, 분명히 제가 말씀드리는 건 요 정도 크기를 다섯 번 접어보라는 거였다는 거죠. 제가 다섯 번 접어 보이겠습니다. 보십시오. 한 번 접었습니다. 두 번 접었습니다. 세 번, 네 번, 다섯 번 접었습니다. 보여드렸잖아요. 그냥 아까 상태에서는 불가능합니다.
그렇죠.
그 발상에 대한 부분으로서 우리는 진단키트를 1분 안에 더 빠르면 빠를수록 좋습니다. 30초도 좋고요. 5초도 좋고요. 객단가는 500원, 1000원 이하로 해야 되는 걸 정확도는 8, 90% 되는 걸 만들고 그게 우리한테 있다면 모든 모임, 식당, 교회, 종교시설, 학교, 뭐 유치원, 관공서 어디든 미리 검사하고 한 발자국 더 일상으로 가고 전 세계에서 가장 빠른 시간 내에 가장 빨리 격리하고 줄이고 그냥 환자들은 치료하면 되지 않습니까? 치료할 방법이 없는 건 아니잖아요.
그렇다면은 지금 상황에서는 신속 진단 키트를 빨리 개발을 해서, 그러니까 그 진단을 이렇게 실시간으로 자유롭게 할 수 있는 그런 시스템 환경을 만드는 게 지금 제일 중요하다는 말씀이에요.
그렇죠. 문 열어야 되는 가게들 문 열어야 되지 않습니까? 사람도 가고 싶고 생계 유지해줘야 되니까. 들어오는 사람들 정확하게 미리 걸러서만 봐줘도 들어와서 감염될 일은 없지 않습니까? 우리가 진단키트를 처음으로 개발해가지고 신속 정확하게 난리를 쳤는데 그 명예에 대한 부분이 이쯤에서는 한번 우리가 진단키트를 가지고 자 500원짜리 100원짜리 진단키트 실시간 할 수 있으면서 그리고 정확도 8, 90% 그러면 모든 업장 모든 가게에 나라에서 너희 한 달에 손님도 몇 명이나 오는데 우리 한 500명 1000명 옵니다. 알았어. 1000키트 줄게. 1000키트 곱하기 100원 500원 해봤자 돈 얼마 아닙니다. 한두 명 갖다 방역하고 병원에 놓으면 그 병이 더 들어간다는 거죠. 일상도 회복돼 가면서 변이가 오더라도 해결하는 거고, 그 대신 또 한 가지, 변이가 오더라도 적용이 될 수 있는 진단키트를 만들어야 된다는 겁니다.
또 만들고.
예. 그러니까 제가 말씀드렸듯이 발상의 전환을 하지 않으면 또 어려울 겁니다. 야, 또 변이용을 따로 만들어야 되고 뭐 해야 되고, 이를테면은 어떤 그 항체에 대한 부분을 또 붙여야 되고, 거기다가 다시 코팅 처리하고 형광 antibody를 붙인 다음에 또 array를 갖다가 PCR 돌려서, 그렇게 생각하면 5시간 이내에 만들 수가 없죠. 1시간, 2시간 이내. 그 생각으로 어떻게 30초 안에 될 수 있는 걸 만들겠습니까? 그렇다고 지금 있는 신속 진단 키트 가지고는 불가능합니다. 왜냐? 30분 이내에 돈 5만 원에서 10만 원짜리 가지고 정확도 18%짜리 가지고 다 풀어서 한다고요? 그래가지고 5명이 갔는데 한 명 잡아낼까 만 거 가지고 야, 우리 검사 다 했으니까 이상하네 하고 놀아버리면 다 걸리는 거죠. 만연해지는 거죠.
그러면 신속 진단 키트를 만드는 게 가능하다라고 이제 보시는 거고, 그러면 구체적으로 어떻게 하면 가능할까를 좀 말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
아, 어떻게 하면 가능할까? 그거 제가 아니더라도 그것만 가지고 몰빵하면 우리 만들고도 남습니다. 1분 이내, 빠르면 30초 이내라도 좋고 10초 이내라도 좋고, 비용 500원, 1000원 이하까지 아주 저렴하면서 정확도 90% 이상. 이거 만들면 되는 겁니다. 우리가 어떤 민족인데 이걸 못 만듭니까? 만듭니다. 그 대신 아까 말씀드린 이걸 보여드렸던 이유는 발상을 전환하면 길이 보인다는 소리입니다.
그런 신속 진단 키트를 만들 수 있는 환경을 만들 수 있다거나 어떤 지원을 한다거나 이런 게 좀 필요한 것처럼 들리는데,
우리 국민들의 지혜를 한번 얻어보죠. 저 같으면은 한번 공모라도 한번 해보겠습니다. 이런 이런 방법에 대해서 당신들이 이걸 할 수 있는 모든 우리나라 국민들, 우리 뭐 한 일주일 열흘 동안 고민해가지고 방법을 있으면 뭐 대학 초안이라도 한번 해보자, 공모해보자. 아니면 제가 얘기하는 진단키트가 아니더라도 코로나를 극복할 수 있는 안이 있다 그러면 공모하자. 제가 말씀드린 이거 아니더라도 우리 민족 워낙 우수하니까 야, 이것만 해도 될 수 있어. 마음을 열어놓고 하다 보면 정말 좋은 아이디어가 나올 거고, 그게 전 세계를 앞서고 우리 민족을 살 수 있게 하는 미래가 될 수도 있겠죠.
공모하면은 스템 메디케어는 참여하실 거예요?
아니 뭐 저도 국민의 한 사람이니까 하면 하는 거죠. 공모하는 걸 떠나서 저 나름대로 어떻게든지 만들어야죠. 무조건 만들어야죠.
진단키트에 대한 아이디어가 있으신 건가요?
예, 생각은 해놨기 때문에 인터뷰를 하는 겁니다. 바이러스가 변이가 오고 다 하고 있는데 갓난애기나 20세 이하의 사망자는 안 나온다는 거죠. 그때도 제가 그 얘기를 했는데 왜 안 나오느냐. 그게 제가 이제 이번에 논문도 완성했고 그다음에 특허도 오늘 날짜로서 등록이 됐네요. 그러니까 이건 이제 학문적인 배경으로 설명을 드려야지만 더 믿으실 것 같아서 제가 지난 9개월 동안 밤을 새워서 논문도 완성을 했는데, 그건 그거고요. 그건 예방과 치료를 하는 방법인 거고, 지금은 전 국민이 사회적으로 안정을 찾아야 되는 방법이잖아요. 예방과 치료와 그런 진단을 해서 방역을, K방역의 우세성을 그 말씀드리잖아요.
신속 진단 키트 만들어야 돼요.
전제 조건 1분 안에 500원, 100원 들여서 90% 이상의 정확도가 있다 그러면 정부나 국민 모두가 방역을 하고 뭘 하고 하는데 거부할 이유가 없다는 거죠. 나 우리 유흥업을 하든 뭘 하든 우리도 돈 벌고 밤늦게까지 문 열어야 되는데 우린 철저하게 다 안 걸린 사람들만 받아서 하니까, 그리고 또 두 번 세 번 한다. 그래 그러면 당신은 영업해라. 그러면 일상으로 한 발짝 더 다가갈 수 있지 않을까요?
스템 메디케어가 그 신속 진단 키트를 만들 수 있는 아이디어와 방법이 있다고 이해가 되는데. 이해되나요?
근데 예, 이제 그거는 이제 그거를 또 과하게 하면 주장이 되니까 저는 이거죠. 요런 가정이 가능하다 그러면 해법은 되지 않냐 이거죠. 그러면 우리 난다 긴다 하고 열심히 할 수 있는 우리나라의 그 기술력을 가진 큰 회사도 있고 집중해서 하자는 거죠. 짧은 시간 안에 해법을 풀자는 거죠. 진입장벽이 좀 덜 높으면서 치료제나 뭐는 길지 않습니까? 우리가 진단검사, 진단기 가지고 2만 명, 3만 명 임상해가지고 와야 허가해준다고 하지 않지 않습니까? 그러니까 좀 더 진입장벽이 낮으면서도 현실적으로 국민들이 피로감. 근데 여지껏 많은 분들이 운명을 달리하셨고요. 또 후유증도 있고요. 근데 요즘에 이제 좀 가라앉아 있는 건 걸리면 얼마나 무서운지 옆에서 들어보면 아는데 조금 이제 이렇게 예, 불감증이 좀 생겨갔습니다.
불감증이. 치료제와 백신 정책은 계속 가고 신속 진단 키트를 만들어내는 거, 이게 지금 당면 과제인데 그거를 빨리 적극적으로 좀 드라이브를 걸어야 된다는.
1분 이내, 불과 몇백 원, 1,000원 이내로 90% 이상의 정확도가 되는 진단키트를 우리나라가 만들자는 거죠. 자, 전 국민 여러분 10시에 사이렌 올 테니까 모두 다 같이 검사합시다. 그러면서 한 방에 아, 누가 걸렸구나를 알게 되면 그다음부터는 조치하는 게 쉬워지잖아요. 그거잖아요. 하루에 몇백 명 나왔다고 저 소리가 그만 들어도 되잖아요. 정말 현실적으로 힘든 분들, 젊은 분들, 나이 드신 분들, 국민들 다 똑같잖아요. 또 더워지고 있는데 입에 재갈을 물린 것 같은 현실을 갖다가 다 풀어주고 어린아이들 마스크 벗고 뛰어다니는 한강에 가서 마음대로 놀고 그런 날을 빨리 해야 되는 게 우리 기성세대의 책임이 아닐까 생각합니다. 우리한테 그 아쉬운 소리 해가면서 미국도 심지어 비행기로 가져간 걸 군대까지 동원해 지켜가면서 지네 가져갔잖아.